격렬히 흐른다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자, 하, 제대로 가보자. 격렬히 흐른다.
재단사들이요, 보이세요?
고개 숙이세요.
나는 지지 않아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격렬히 흐른다. 자, 섬광처럼 간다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우리 뒷무빙은 안 돼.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이 그렇게 없어요.
여러분, 마도라는 감동이에요.
다 멍청이들. 격렬히 흐른다. 자,
고개 숙이세요. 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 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유리, 뒷무빙은 안 돼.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격렬히 흐른다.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뒷무빙은 안 돼. 무진장 아플 거야.
충실한 제 손님들, 여기에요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일사. 격렬히 흐른다.
고개 숙이세요. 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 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나는 지지 않아. 공간까지 된다. 자,
아, 언니, 개구리는 봐줘.
나 내가 해냈어. 빠르고 정확하게 멈추지 못해. 빠르고 정확하게 이건 감당 못할 거야. 멈추지 못해.
재단사들이요, 보이세요?
아! 내 앞에서 사라져버려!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충전 완료. 캐논 발사! 멈추지 못해. 급속한 연거리 생성! 눈 깜짝할 새! 대박! 놓치지 않겠어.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뒷무빙은 안 돼! 멈추지 못해.
여러분, 마도라는 감동이에요.
놈이 그렇게 없어요? 멍청이들. 힘을 내 안에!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눈 깜짝할 새! 놓치지 않겠어. 전자의 폭풍이다!
힘을 내 안에! 눈 깜짝할 새! 놓치지 않겠어.
고개 숙이세요.
멈추지 못해. 충전 완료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눈 깜짝할 새! 힘을 내 안에! 얍! 빠르고 정확하게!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멈추지 못해. 눈 깜짝할 새! 놓치지 않겠어. 힘을 내 안에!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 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뒷무빙은 안 돼.
고개 숙이세요.
더 잘할 수 있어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제게 맡겨. 놓치지 않겠어.
저희의 의지는
중력장 전개.
뒷무빙은 안 돼.
망설이지 않습니다. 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눈 깜짝할 새! 힘을 내 안에! 빠르고 정확하게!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도망치지 못해.
충실한 제 손님들, 여기에요.
위상력 개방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집속탄 연거리 생성! 눈 깜짝할 새!
빠르고
정확하게! 낙하 개시! 이게 피할 곳은 없어.
진짜 지옥철이야.
도망치지 못해. 충전 완료. 캐논 발사! 눈 깜짝할 새! 빠르고 정확하게! 힘을 내 안에! 탄환 발사! 전자의 중력 정확하게!
빠르고 정확하게.
전 빠르고 정확하게!
고개 숙이세요.
개방! 방심하다니. 제게 맡겨주세요. 집속탄 연거리 생성! 내 앞에서 사라져버려! 이게 진짜 지옥 완료. 캐논 발사! 눈 깜짝할 새! 놓치지 않겠어! 전자의 폭풍이다! 방심하다니. 이슬비 임무 속행합니다. 내 앞에서 사라져버려! 소환 완료! 고속 투사!
완료.
예상대로 발사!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점여드리죠. 확실히. 준비.
마무리!
갑니다. 서비스예요.
재단사들이요, 모이세요.
점여드리죠. 확실히 이 일격은 혜성처럼.
마무리! 발치기!
지금 반성이. 물건은 확실해요. 점여드리죠. 해주실 거죠? 확실히. 가요. 쑤셔줄게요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내 차례죠.
저희의 의지는
서비스예요.
뒷무빙은 안 돼.
망설이지 않습니다. 고개 숙이세요.
이, 이.
가만히 능력이 크게 여러분!
그렇게 없어요. 막으라는 감동이에요.
준비.
고개 숙이세요.
마무리!
머리 조심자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살짝 진심으로 점여드리죠. 아프겠죠?
어?
어? 마무리.
지금 울어. 쑤셔줄게요.
시작.
점여드리죠. 각오해야 합니다. 내 연장들 구경해보세요. 아프죠? 이것으로 끝이야. 아직 못 받은 빚이 있는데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제가 좀 끈질기거든요. 메테오.
저희의 의지는
스매시.
뒷무빙은 안
점여드리죠.
망설이지 않습니다.
돼!
아프겠다. 어, 울어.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뒷무빙은 안 돼!
내 차례죠? 아프잖아. 살짝 점여드리죠.
진심으로.
확실히. 갑니다.
충실한 제 손님들, 여기에요.
딱 걸렸어. 사양 마시고 가서. 준비.
마무리.
거기 머리 조심. 내 연장들 구경해보세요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고기 발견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아직 못 받은 빚이 있는데. 아직 살고 싶나 봅니까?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이것으로 끝이야.
어?
딱 걸렸어. 거기 쑤셔줄게요. 반토막 해주시기.
고개 숙이세요.
준비.
마무리.
사양 마시고 내 연장들 구경해보세요. 어, 내 차례죠?
고개 숙이세요.
아프겠다. 가요. 머리 조심. 아직 못 받은 빚이 있는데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더 해볼래요? 난 상관없어요.
동생,
헛! 터져라. 아직 멀었다. 깔끔해져. 심판하는 것은 내 총알이다.
재단사들이요, 모이세요.
박살 내주마. 네 놈을 제거한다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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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한 아직 멀었다. 숨을 곳은 없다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네 놈들을 제거하고 미래로 가겠다. 이걸로 마지막이다. 이런 실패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위험했군. 네 놈들을 제거하고 미래로 가겠다.
고개 숙이세요.
Hasta la vista, baby. 헛! 네 놈을 제거한다. 폭발해라. 헛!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뒷무빙은 안 돼!
내게 사과는 없다.
이 그렇게 없어요?
맞는
거의 다 멍청이들.
깔끔해져. 버틸 수 있겠나?
여러분, 마그라는 감동이에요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심판의 시간, 레디. 이걸로 마지막이다.
고개 숙이세요.
기대는 해본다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발밑 조심하시지. 위험하고 탐색 끝났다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네 놈을 제거한 아디오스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숨을 곳은 없다. 발밑 조심하시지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터져라. 네 놈들을 제거하고 미래로 가겠다. 자비는 없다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실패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위험했군.
고개 숙이세요.
더 나은 내일을 위해 사라져라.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뒷무빙은 안 돼!
약점은 없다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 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Hasta la vista, baby. 비켜라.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뒷무빙은 안 돼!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간다. 이걸로 마지막이다. 폭발해라.
충실한 제 손님들, 여기에요.
기대는 해본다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조명이 있나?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이런 실패. 생각보다 시간이 걸렸고.
고개 숙이세요.
기도해요. 모두의 구원을.
재단사들이요, 모이세요.
무서운 괴물이랍니다. 갈증이 솟아. 자, 벌 받을 시간이에요. 더 많은 힘을 어디? 하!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막아요! 자! 자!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
어,
저희의 의지는 뒷무빙은 안 돼!
없어요. 망설이지 않습니다.
진정하세요! 더 많은 힘을!
언니 나 들고 다행이다 멍청이들.
언니 들고 멍청이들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호강! 달죠? 갈증이 솟아. 힘이 커져요!
보라라.
우와.
여러분, 마그라는 감동이에요.
씩씩하게 발사! 갈증이 솟아. 이 아이 천방지축이에요! 호강! 더 많은 힘을 함성이 터져요!
고개 숙이세요. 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기도해요. 모두의 구원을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저희의 의지는 뒷무빙은 안 돼!
망설이지 않습니다.
벌 받을 시간이에요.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뒷무빙은 안 돼!
몬스트르!
고개 숙이세요.
당신으로 정했어요!
충실한 제 손님들, 여기에요.
아껴둔 힘을 갈증이 솟아 어디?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이 아이 천방지축이에요! 견딜게요. 뉘우치세요. 돌아라! 저 대신 제 본체를 부탁해요. 당신의 기도 소리가 들렸어요. 갈증이 솟아 몬스트르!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당신으로 정했어요. 바랄게요. 찬란한 빛 씩씩하게 발사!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갈증이 솟아 힘을 비켜요! 이 아이 천방지축이에요! 견딜게요. 꿰뚫을게요.
고개 숙이세요.
비켜요! 지배자의 힘이에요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돌아라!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아, 언니, 개구리는 봐줘.
오늘 밤도 당신을 위해 기도할게요.
이 나타님이 자자, 이리 와보라고! 사형의 시간이다! 끝까지 가보자고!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고깃덩이가 되라! 견뎌봐!
재단사들이요, 모이세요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와보라고! 여기가 지옥이다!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! 사형의 시간이다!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같은 비었군! 화려하게!
고개 숙이세요.
이 같은 비었군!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사형의 시간이다! 기지마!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제기! 다 죽였겠다! 와보라고!
저희의 의지는
견뎌봐!
뒷무빙은 안 돼.
망설이지 않습니다.
끝까지 가보자고!
장난감이나 들 눈이 그렇게 없어요? 거의 다 멍청이들.
와보라고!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여러분, 마그라는 감동이에요.
여기가 지옥이다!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고깃덩이가 되라! 사형의 시간이다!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! 이 같은 비었군! 죽지 않아! 나는 절대!
잘도 그랬겠다. 자, 처형의 시간이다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고깃덩이가 되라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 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잘도 그랬겠다. 자자, 와보라고. 화려하게 지옥을 맛보라고. 자자, 견뎌봐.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고깃덩이가 되라.
고개 숙이세요.
비명을 지르라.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뒷무빙은 안 돼.
않는다. 자자, 와보라고.
고개 숙이세요.
끝까지 가보자고.
충실한 제 손님들 여기에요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. 고깃덩이가 되라. 이지 마. 제길. 제길 뼈먹긴 하고 말이지.
로 가볼까? 태워본다! 한놈 주식이 적당! 내 몸을 화살처럼!
재단사들이요, 모이세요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머리, 가슴, 몸통! 슈퍼 히어로타임! 어딜 도망가! 쇼타임! 회복 들어갈게. 이걸로 끝낸다! 머리, 가슴, 몸통! 어딜 도망가! 이 정도면 날아가버려! 각오된다! 아사비! 아크티! 얘들아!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뒷무빙은 안 돼.
회복 들어갈게.
어느 보는 눈이 그렇게 없어요.
샤!
멍청이들.
어, 아이고!
여러분, 막으라는 감동이에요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밀어붙여! 태워본다! 밀어붙여!
고개 숙이세요.
머리, 가슴, 몸통! 이게... 아니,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내게 기회를 주는 거야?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얘들아, 도망가!
고개 숙이세요.
이거 한번 가자!
고개 숙이세요.
웃는 얼굴로 가자! 레디 액션! 부술 테니까! 태워본다! 머리, 가슴, 몸통! 까불지 마! 회복 들어갈게. 각오된다!
고개 숙이세요.
각오된다! 날아가버려! 한놈 주식이 뒷무빙은 안 돼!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도망가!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이걸로 끝낸다! 어딜 도망가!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뒷무빙은 안 돼.
한명 의식이 석자 날아가 버려.
충실한 제 손님들
동생에게는 절대
레디
여기에요.
질 수 없어요.
액션! 이걸로 끝낸다. 한명 의식이 어딜 도망가. 이 정도는 큰 거 한 방 간다.
회복 들어갈게.
어딜 도망가. 태워버린다. 먼 가슴 몸통. 이게 아닌데. 응, 이번에는 잘할게. 웃는 얼굴로 가자. 쇼타임! 한명 조심해! 이걸로 도망가! 봐. 부실 테니까. 얘들아, 이 정도는 금방 나. 먼 가슴 몸통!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밀어붙여! 날아가 버려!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이거 한 방 간다! 미안해. 널 실망시켰어. 열심히 한 소마를 칭찬해주세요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후. 이게.